네, 반갑습니다. 8월 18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코드번호 001230 동국제강이라는 기업입니다. 지금 철강 금속주들이 오늘 지수가 살짝 반등을 치면서 올라가는 모양새를 그렸습니다. 근데 많이 올라간 기업은 아닌데 되게 차트가 좋아요. 차트가 좋아서 가지고 왔어요. 쭉쭉 올라가요. 계속 계속 우상향 패턴을 그리다가 조금 빠집니다. 빠지고 저점을 지금 지지한 모양새를 그렸습니다. 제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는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근데 만약에 시장이 조금 더 빠지게 되면 충분히 빠질 가능성이 있어서 접근하실 때 조금 조심히 접근하셔야 될 것 같고, 이 기업 뭐하는 업체인지 먼저 종목 분석 먼저 해볼게요. 판재류, 봉형강류 등을 생산하는 철강 제조 전문 업체네요. 그리고 브라질 제철소를 완공을 했네요. 2016년 6월에요. 그래서 주력 제품으로 철근, 후판, 형광, 냉연, 강판 등이 있네요. 지금 철강 금속주들이 오늘 좀 많이 올라가는 모양새를 그렸어요. 그래서 오늘 이 종목을 제가 철강 금속주들 찾다가 이 종목을 가지고 왔고, 이 종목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서 저는 방송에 올립니다. 시가총액은 1조 8천억 원 정도가 나오는데 주식수가 9,500만 주예요. 9,500만 주고 BPS가 21,000원으로 잡혀있는데 지금 BPS까지 올라갔다가 넘게 올라갔다가 쭉 빠지는 모양새를 그렸습니다. 지수가 하락하면서. 그래서 지금 저는 이 부분에서 저점을 잡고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강하게 드는데, 왜 그런 생각이 드냐면 투자자를 보시게 되면 투자자가 지금 외국인이 8월 10날서부터 대량 물량을 사들이고 있어요. 개인이랑 기관에서는 지금 많이 팔고 있는 모양새를 그리고 있는데 외국인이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 많이 들어와서 8월 10날이면 이때서부터거든요. 이때서부터 계속 지수는 빠지고 있는데 계속 외국인들이 들어오고 있었어요. 들어오고 있다가 오늘 지수가 올라가면서 개인이랑 기관이 좀 많은 물량을 매도를 쳤습니다. 근데 외국인이 그 물량을 다 받아냈어요. 다 받아내면서 지금 올라갔고요. 최근에 사모펀드에서 좀 들어오고 있고 기타 법인에서 좀 사들이고 있어요. 기타 법인 주체가 어디 있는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기타 법인도 좀 들어와 있고 사모에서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8월 10날부터 내리면서 지금 물량을 받고 있습니다. 받고 있고 외국인이 평단가가 지금 2만원이 넘어가요. 매수 평단가가. 그렇게 되면 외국인이 적어도 21,000원 이상에서는 털지 이 정도 밑으로 하방에선 털지 않아요. 물론 밑으로 내릴 수는 있습니다, 여러분들. 내릴 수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재무 한번 보시고 가실게요. 재무를 보시게 되면 요번엔 연도에 재무가 괜찮게 나오고 있어요. 지금 전체고요. 3월 분기에 재무가 나쁘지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연간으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추정치가 나와 있어요. 추정치가 나와 있는데 재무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고 약 한 10% 비율 정도로 해서 재무가 나오고 있고, 뭐 부채 비율은 지금 136%가 나오고 있고 유보율이 생각보다 조금 작은 편이긴 한데 뭐 나쁘진 않아요. 이 정도 유보율이 있는 거는 나쁘지 않고 매출액이 꾸준하게 늘어가고 있습니다. 늘어가고 있고 영업이익도 지금 늘면서 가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 조금 줄긴 했네요. 2022년도에 추정치가 조금 줄는데 이건 추정치이기 때문에 뭐 바뀔 수 있고 거의 비슷하게 나오긴 하거든요. 근데 아마 주가는 요번 연도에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강하게 듭니다. 매출액도 많이 늘었고요. 영업이익이 거의 약 2배가량 늘었습니다. 요번 연도 추정치가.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땐 요번 연도가 최고 고점을 찍고 내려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아직 지금 올라갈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라고 판단이 듭니다. 뭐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종목. 그리고 최근에 BPS 책정이 다시 되면서 BPS가 지금 요번 연도만 24,000원이에요. 24,000원이면 충분히 24,000원 전고가를 넘어갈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24,000원 여기고요. 전고가가 지금 28,000원 정도쯤 되는데 27,800원 정도가 되네요. 이 고가를 넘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저는 강하게 들어요. 이 종목. 지분 한번 볼게요. 지분 보시게 되면 지분율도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지분율 다 합쳐서 26%가 나오는데 26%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14%, 뭐 6% 합치면은 약 한 40% 정도 가까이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네요. 가지고 있고, 뭐 장세주라는 사람이 본인인 것 보니까 이 사람 건데 나머지는 다 장신 것 보니까 가족끼리 해먹는 회사예요. 가족끼리 해먹는 회사고 다 특수관계에 있는 거 보니까 뭐 전반적으로 최근에 2021년 6월 달에 증감, 그리고 5월 달에 또 증감, 4월 달엔 조금 팔았는데 뭐 그렇게 의미가 없고, 국민연금공단에서 지금 5월 달에 좀 대량으로 좀 사들였어요. 사들였는데 국민연금공단이 지금 6%를 갖고 있네요. 갖고 있고, 뭐 지분율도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뭐 최근에 대주주가 판 지분율이 없어요. 지금 임원이나 아니면 국민연금공단에서 가지고 있는 물량을 조금 넘기는 것 같긴 한데 이거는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아까 전에도 투자자에서 보셨다시피 외국인이 물량을 좀 받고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떤 이슈로 가는지 볼게요. 자, 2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해서 107%가 올랐대요. 그렇게 뉴스를 냈습니다. 20시간 전에 뉴스를 냈고, 다 영업이익이 잘 나온다 뭐 그러면서 뉴스를 계속 내고 있어요. 전반적으로 영업이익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뭐 나쁘지 않아요. 이틀 전에 불티나게 팔리는 철근, 뭐 동국제강 역대급 실적 달성 하나 뭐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나쁘지 않다 뉴스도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뉴스를 봤거든요. 뉴스를 봤는데 지금 키움증권에서 목표가가 24,000원으로 바뀌었다 뭐 리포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보통 리포트가 나오면 어느 시점에서 나오는지가 중요해요. 만약에 고가에서 올라가는 상황에서 리포트가 나오면 그 주가는 조금 떨어졌다가 다시 재조정 받으면서 다시 반등을 치고요. 내려가는 상황에서 리포트가 나오면 그 주가는 다시 오름 추세로 좀 바뀌는 경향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 잘 보셔야 될 것 같고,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매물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매물대 보시게 되면 밑에서 잡고 가는 뭐 개미 물량이나 세력 물량이 있을 거고, 중간 물량은 거의 없습니다. 중간에 물량은 거의 없고, 지금 이쯤에 물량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이쯤 물량이 형성되고 있고, 거의 물량이 여기 위에가 많아요. 20%의 물량을 가지고 있어요. 요 물량을 천천히 잡아먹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지금 철강 금속주들이 조금 모멘텀을 받았어요. 모멘텀을 받았기 때문에 이 물량을 그냥 잡아먹고 바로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종목 잘 보셔야 될 것 같고, 일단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주가가 조금 요즘에 주가들이 많이 변동성이 조금 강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시장의 흐름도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반등 구간이 아닐 수 있습니다. 지수가 조금 올랐다고 해서 이 구간이 지금 반등 구간일지는 며칠 더 지켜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계단식으로 빠질 때도 이런 식으로 빠져요, 여러분들, 지수가. 그래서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종목 지수만 좀 버텨주고 당분간 철강 금속주들이 조금 우상향으로 바뀐다면은 이 종목 크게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강하게 드는 종목 중에 하나라서 이 종목 방송에 올립니다. 추세선을 그어드릴게요. 추세선을 보시게 되면 여기까지 뭐 저점을 만약에 지금 저점을 지지한 상황인 것 같거든요. 근데 빠지게 되면은 여기까지는 뺐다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17,000원대까지는 빠질 가능성은 좀 있어요. 17,000원, 17,100원. 네, 17,100원 정도까지는 뺐다 갈 가능성이 있는데 이렇게 빠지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저는 드는데 17,000원, 17,100원, 200원 정도까지 볼게요. 17,200원, 200원 정도까지는 뺐다 갈 가능성이 있는데 아마도 빼지 않고 살짝 뺀다면 이 정도까지는 18,000원 정도까지는 뺐다 갈 가능성은 있습니다. 살짝 뺀다면 17,000원대까지는 빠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시장의 흐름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는데 시장의 흐름이 조금 세게 밑으로 하방을 다시 재조정이 나오면 그때는 17,000원까지는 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오늘 반등을 살짝 줬어요. 그리고 살짝 밑으로 빠졌다가 뭐 다시 재반등을 줄 경우에는 18,000원 정도까지는 빠졌다 갈 가능성이 있어요. 18,700원 정도까지는 빠졌다 갈 가능성이 있는데 저는 이 종목 내일 시초가 어떻게 형성되는지 보고 시초가에 살짝 눌렸을 때 또는 살짝 반등을 줬을 때 시초가에 형성되는 걸 보고선 들어갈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서 잡을 생각이에요. 19,000원대, 19,000원, 지금 오늘 종가가 19,450원이거든요. 그래서 19,000원 정도까지만 빠지기를 좀 바라고요. 19,000원 정도까지 빠지면 전 잡고 바로 잡아타서 계속 우상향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매집 형식으로 저는 종목을 잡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40% 처음에 100만원을 생각하면 약 40% 정도의 물량을 들어갈 생각이에요. 처음에. 그리고 좀 추세 흐름을 좀 볼 겁니다. 추세 흐름을 보고서는 계속 매집 형식으로 잡아갈 생각입니다. 저는 이 종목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르게 되면 이 전고가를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래서 이 전고가까지는 27,000원, 28,000원 정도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일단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생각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